기독교 신자들이 이십삼 일 오후 대구 중구 동성로 육 길에 모여 앉아 대구 퀴어문화축제 도심 행진을 막고 있다. 사랑과 혐오가 맞선 자리였다. 지난 이십삼 일 낮 두 시 열 번째 퀴어문화축제가 열린 대구 동성로에는 수십 대의 버스가 멈춰졌다. 레알 러브, 진짜 사랑 라는 이름을 단 버스는 서울, 경기 등 전 국 열한 곳에서 퀴어 축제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태워 대구로 왔다. 그동안 퀴어 축제 쪽과 반대자들은 여러 번 충돌했지만 전국 버스가 조직된 것은 처음 있는 일이다. 퀴어 축제에 반대하는 이들의 생각을 듣기 위해 기자도 레알 러브 버스를 탔다. 집사님, 교회 봉사자를 이르는 말, 여기 앉으셔. 나탄시 경남 창원의 한 교회 앞에서 출발한 레알 러브 버스에 몸을 싣자 사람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리를 내주었다. 마산, 창원, 진해 등에서 온 경남 지역 기독교 신도들을 태운 버스는 대구로 향했다. 차 안에서는 오는 칠월 십일로 예정된 마산교육청 앞 인권조례 반대 시위 방법에 대한 격렬한 이야기가 쏟아졌다. 이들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재선에 성공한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이 공약한 청소년 인권조례가 제정되는 것을 막기 위해 서명운동, 펼침막 제작, 시위 등을 계획하고 있었다. 이십삼 일 오후 대구 중구 동성로 야외무대 광장에서 열린 제십 회 대구 퀴어 문화축제에서 참가자들이 무대 행사를 보고 있다. 차량에 탄 사람들은 인권조례는 청소년에게 무분별한 성관계를 허용하고 동성애를 가르치니 당장 폐지해야 한다는 것엔 이견이 없었다. 그러나 육 일 삼 지방선거 이후 조례 폐지에 앞장설 보수정당의 영향력이 크게 줄어든 현실을 한탄했다. 주로 외부 교섭을 맡는다는 한 교회는 우익들 힘을 빌려야 한다고 여러 번 강조했다. 대구 길목 들어서자 이제부터 기도합시다. 행사장까지 기도소리 이백 미터 떨어져 집회 신고했으나 양 진영 경계 허물어져 서로 분노의 욕설 젊은 신도들 반대의 사작. 아, 목사님이 여러 번 말씀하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와 어떤 문화인지 궁금해서 이천십사 년 대구 퀴어 축제 땐 교회단체 사람들이 축제에 오물을 퍼붓는 일이 있었다. 사랑의 버스를 타고 가는 이번엔 분위기가 바뀐 것일까? 그러나 대구가 보이는 지점에 이르자 한 목사가 권했다. 이제부터 기도합시다. 악한 것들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영적으로 무장합시다. 더러운 것들에게 쏘이기 전에 우리가 먼저 눈으로 조져버려. 다른 교인도 동조했다. 그때부터 행사장에 도착할 때까지 차 안에선 기도 소리가 가득했다. 오후 이 시 삼십 분 버스가 대구 중구 공평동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입구에 도착하자 교인들이 티셔츠를 나눠주었다. 흰색 티셔츠 앞에는 엄마 아빠가 아이들 손을 잡고 있는 그림이, 뒷면에 는 사랑하기 때문에 반대해요. 꼭 돌아와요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 기자가 타고 온 차량 외에도 수십 대 승합차가 공원에 도착했다. 주로 나이가 많은 집사님과 장로님이 젊은이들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을 데리고 차에서 내렸다. 청년이나 청소년들은 퀴어의 사전적 의미 변태, 담배와 동성애는 끊어야 합니다. 동성애를 인권을 로 포장하니 국민 사천 명이 에이즈로 사망 등의 손팻말을 들고 행사장으로 가는 길가에 한 줄로 섰다. 나이 든 이들은 동성로 야외무대 광장 바로 앞 접전지에 섰다. 이십삼 일 오후 대구 중구 동성로 육 길에서 기독교 신자가 무릎을 꿇고 무언가를 외치고 있다. 퀴어반대 대책본부라는 단체는 행사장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사교육 캠페인 기도회를 열겠다며 경찰에 집회 신고를 했다. 축제가 시작되면서 두 진영의 경계선은 무너졌다. 행사장에는 그룹 오아시스의 노래 Don't Look Back in Anger, 성난 얼굴로 돌아보지 마세요 가 울려 펴졌지만 축제를 막는 사람과 축제를 여는 사람들 사이엔 분노의 욕설이 오갔다. 오후 오 시 삼십 분께 기독교 신자 천여 명은 동성로 야외무대 광장에서 삼덕성당 쪽으로 이어지는 동성로 육 길에 앉아 길을 막았다. 퀴어 축제의 절정인 퀴어 퍼레이드를 막기 위해서였다. 경찰이 해산을 요구했지만 이들은 애국가를 부르며 길을 비켜주지 않았다. 한 시간을 기다리던 퀴어 축제 행렬은 결국 공평네거리에 모여 다른 방향으로 행진을 했다. 동성애 반대 집회에 나선 사람들이 손팻말과 티셔츠를 입고 대구 퀴어문화축제 행사장을 둘러싸고 있다. 대치가 길어지자 젊은이들은 거의 자리를 뜨고 퀴어 반대 대책본부 나이 든 사람들만이 남아서 길을 막아섰다. 한 육십 대 여성에게 동성애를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다. 그는 남성과 남성이 교제하면 에이즈가 생기기 때문이라고 대답했다. 그러면 여성과 여성이 교제하는 것은 반대하지 않는 거냐라고 되묻자 이런 대답이 돌아왔다. 아, 잘 몰라요.